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입니다. 오늘은 제가 경기도 광주 신현동에 있는 단독주택 보태빌리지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총 육십 세대를 지금 계획을 잡고 분양하는 단지인데요. 이 차로 열 세대가 지금 나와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집 단지는 대지 면적은 백십팔 평, 백칠십칠 평 정도 되고요. 전용 면적은 구십에서 백삼십오 평, 그리고 계약 면적은 백삼십에서 백사십육 평 정도 되는 지금 디자인이 다양하게 있는 구조라고 보시면 되고요. 고급주택으로 해서 지금 나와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은 이제 도시가스, 상하수도 오페라 직관으로 나와 있고요. 멀티룸, 그리고 수영장 썬팅 공간 가든, 그리고 이제 마당이 아주 예쁘게 나와 있는 집입니다. 이 집은 이제 그 이 차로 나와 있는 단지니까요. 한번 구조 비교 좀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이 집은 이제 벙커식 주차장으로 해서 주차 네 대까지 가능하시고요. 주차장은 오버헤드 도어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세대 출입문이 별도로 또 시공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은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범용 씨씨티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차 충전기는 옵션사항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지하 공간 같은 경우는 멀티룸 공간이 두 공간이 나눠져 있는데요. 지금 한 공간 같은 경우는 주차장과 그리고 현관, 실내에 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 현관입니다. 주차장 쪽과 그리고 외부 그 출입문이 별도로 시공된 게 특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외부 출입문을 통해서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은 스윙도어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여섯 칸 마련되어 있고요. 일괄 수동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대리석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지금 이제 안내드릴 층이 이제 지층 면적인데요. 지금 지층 면적은 참고로 한 오십 평 정도, 사십구 평 정도 나오고 멀티룸 두 개와 욕실로 꾸며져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하층 멀티룸 두 번째 공간입니다. 이 집은 이제 그 공간 같은 경우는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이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 벽체는 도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멀티룸 공간에는 상부장과 하부장이 시공된 게 특징이고 한쪽 면으로 천정은 채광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조 싱크대 공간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인덕션 일 구, 후드 매립형 시공되어 있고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 샤워 파티션으로 해서 안쪽으로 샤워 시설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 하부장, 양변기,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지층의 첫 번째 멀티룸 공간은 그 주차장을 이용해서 시-, 사용 가능한 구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일 층 같은 경우는 면적이 서른세 평이고요. 거실, 주방, 보조 주방, 방과 욕실로 꾸며져 있고 거실과 주방은 일 층 구조로 나와 있습니다. 일 층의 첫 번째 작은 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작은 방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붙박이장이 한쪽으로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일 층에 공용 욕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공용 욕실 보시면은 이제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슬라이딩 수납장, 그리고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이제 비데가 이제 시공된 게 이 집의 특징이라 보시면 되고요.
슬라이딩 수납장, 세면대, 양변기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 주 메인.
일 층의 거실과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천정에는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 그리고 전열 교환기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체의 도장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거실과 주방 아주 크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일 층 마당입니다. 이 집은 이제 잔디 마당을 없이 석재 바닥으로 해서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지금 마당 같은 경우는 작은 방 쪽 그리고 거실 쪽, 주방 쪽으로 나눠줄 수 있는데요. 작은 방 쪽에도 지금 조경시설로 해서 조그만하게 하단이 조성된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 거실 쪽에는 이제 크게 지금 석재 그 바닥 타일로 해가지고 가든을 이제 시공한 게 이 집은 특징입니다. 참고로 이제 가든 대신 그 수영장으로 시공 가능하시니까요. 요건 선택사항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전기 외부 수도 조명시설은 기본적으로 다 설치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방은 일자형 구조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보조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이닝 공간으로 해서 식탁 공간 자리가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주방에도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이닝 공간 쪽으로는 하부장이 설치된 게 특징입니다. 가전제품 같은 경우는 전기 쿠타 삼 구, 후드 노출형, 싱크볼, 식기세척기, 빌트인 냉장고, 그리고 광파 오븐렌지, 그리고 홈바 수납장 개폐형으로 시공된 게 특징입니다. 보조 주방 공간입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 쿠타 삼 구 후드 매립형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보일러실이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 두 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 공간 자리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기본적으로 픽스 벽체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층 면적도 삼십 평 정도 되고요. 방과 욕실 두 개, 세탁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도식 구조로 해서 지금 이제 길게 나와 있는 구조고요. 지금 안방도 아주 상당히 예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안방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열교환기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에 욕실과 그리고 이제 드레스룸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욕실은 이제 분리형 공간으로 놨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드레스룸 공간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양면으로 지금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대, 스타일러, 그리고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분리형 공간인데요. 입구 쪽에 세면대 그리고 해가지고 이제 하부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대형 거울이 설치가 된 게 특징이고요. 실질적인 이제 욕실 공간입니다. 완전 분리형 공간으로 나와 있는데요. 한쪽에는 이제 욕조와 샤워 시설, 그리고 이제 그 샤워 부스로 해서 또 샤워 시설 시공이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사우나실이 마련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한쪽 면에는 변기 시설 이제 그 부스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 욕실 쪽으로 해서 베란다 테라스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강화유리로 난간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쪽으로 해서 다용도실이 꾸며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세탁기, 건조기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 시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시공이 되어 있고 전면 시스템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원목 마루로 바닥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작은 방에도 욕실이 마련된 게 특징입니다. 지금 작은 방 같은 경우 샤워 부스로 해서 샤워 시설과 세면대 하부장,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삼 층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 층 면적은 열여덟 평이고요. 멀티룸 공간, 방, 욕실로 꾸며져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 층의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시스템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광 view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방이라 보시면 되고요. 삼 층도 바닥은 원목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입니다. 멀티룸 공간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보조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이 설치가 된 게 특징이고, 지금 이제 뭐 폴딩 도어로 해서 지금 테라스 공간과 지금 연계 사용할 수 있는 구조가 특징입니다. 지금 빌트인 냉장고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인덕션 이 구, 그리고 싱크볼, 와인셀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멀티룸 공간에 예쁜 공용 욕실입니다. 지금 욕조와 샤워 시설이 시공되어 있고요. 환기창과 보조 창호, 그리고 샤워 시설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가 아주 특이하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옥상 테라스 공간입니다. 폴딩 도어로 지금 작은 방과 그리고 이제 멀티룸 공간을 이용 가능하시고요. 지금 기본적으로 강화유리로 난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석재로 시공이 되어 있고 외부 수도, 전기, 조명시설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부 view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신현 삼 리 딱 중간에 있는 위치다 보니까 인프라들, 교통하고 도로 사정이 그나마 괜찮은 그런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육십 세대로 고급주택으로 이제 단지가 구성될 예정이니까요. 앞으로 발전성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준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